자, 우분투에서 이제 네트워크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는데, 이전 버전에서는 이티씨의 네트워크의 interfaces라고 하는 파일에 얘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에이치씨피를 이용해서 유동 아이피일 경우에는 이렇게 예, auto 이엔에스 삼십삼, 자, interface 이엔에스 삼십삼 inet DHCP 이렇게 들어 있고요. 고정 IP 주소일 경우에는 여기에 <clears throat> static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 address, subnet mask, gateway 이런 식으로 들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DNS name server. 그리고 얘를 갖다가 시작을 할 때는 이렇게 네트워크 재시작, systemctl restart networking service 혹은 etc init 닷 디의 networking이라고 이렇게 예, networking start, 뭐 restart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버전이 올라오면서 자, 우분투 서버 십팔 점 사, 예, 이십 점 사, 이십일 점 십에서는 이게 YAML 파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이티씨의 netplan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YAML 파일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그 파일에 들어가 보시면 어, 유동 IP 주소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고요. 고정 IP 주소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트워크를 재시작할 때는 얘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재시작할 때는 여기다가 systemctl로 어, 가는 게 아니라 예, 이렇게 이렇게 netplan apply라는 걸 이용해서 어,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한번 바꿔보고 직접 바뀐 걸 가지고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쪽 디렉토리로 들어왔고요. 자, 파일을 하나 열어서 자, 지금은 현재는 칠 번이죠. 자, 칠 번을 오 번으로 바꿀게요. 오 번. 그리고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자, 현재는 칠 번이지만 오 번으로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자, netplan apply라는 걸 눌러주시면 얘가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는 순간 얘는 이제 꺼지죠. 얘는 당연히 칠 번이었을 때 들어간 거니까 이제 콘솔로 들어가서 직접 한번 이 부분을 확인을 해보면 IP address가 오 번으로 바뀌었죠. 예. 그러면 이제 오 번으로 정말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다가 직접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백, 백팔 점 오 번. 자, 그러면 어때요? 들어가죠. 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자, 이쪽에 사용자가 리눅스마스터넷. 자, 비밀번호. 음, 잘 되죠. sudo su 음, 잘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똑같이 이티씨에 이제 이쪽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netplan 디렉토리에 다시 들어가서 자, 이 파일을 열어서 이, <coughs> 이번 칠 번으로 바꿀게요. 그러면 이게 칠 번으로 바꾸고 다시 여기서 이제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netplan apply. 자, 그럼 얘가 끊기겠죠. 그러면 이쪽은 칠 번이었기 때문에 재접속하면 당연히 접속이 돼야 되겠죠. 어. 자, 확인해 보면, 음, 잠깐만요. IP address 칠 번으로 바뀌었고, 여기가, 자, 예. 여기가 아, 안 돼가지고 다시 다른 걸로 했어요. 리눅스마스터넷. 자, sudo 이렇게 해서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네트워크는 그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자, 이전 버전에서는 이 파일이 저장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리고 <clears throat> 얘를 restart 할 때나 start 할 때 이렇게 주는데 이제 요 버전이 높은 버전에서는 netplan 디렉토리에 yum 파일로 그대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얘 형식대로 이렇게 저장이 되고 그다음에 네트워크 재시작하려면 netplan apply라는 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